또 거기 들어갔어? 어? 여기는 어디 들어갔어? 어메? 네 아지트야? 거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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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제 먼저 다가와. 애기. 언니 손에 아무것도 없는데. 애기 예뻐. 보지. 보기. 사병. <laughs> 이제 이렇게 먼저 막 와. 아이, 귀여워. 우리 보기도 많이 이제 친해졌네요, 언니랑. 아, 이렇게 막 핥아줘, 먼저. 아기 예뻐. 이렇게. 아, 보기 또 왔죠? 단골손님, 우리. 우리 단골손님. 보기, 아이고. 왔어? 어이구, 이렇게 휴지 이거 달라고 이쁘게 이렇게 앉았어. 그래도 안 주지롱. 아이고, 이렇게 언니 놀자고. 보기. 보기. 엄마, 장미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